국민연금 개혁안 국회 발표 보셨나요? 이게 개혁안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조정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까요? 오늘은 국회가 제시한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오늘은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 공론화위원회가 발표한 국민연금 개편 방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표 방안을 보면 지속 가능하지 않은 현행 제도를 뜯어 고치기보다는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만 일부 조정하는 형태의 개편이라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우선 프랑스의 연금 개혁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프랑스는 공적연금 개혁으로 인하여 대대적인 항의 시위가 펼쳐졌습니다. 프랑스 시위는 매우 거친 것으로 유명한데 정부가 개혁을 포기했을까요? 아닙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대대적인 항의 시위에도 불구하고 결국 2023년 4월 연금개혁법에 서명하며 정년과 연금 수급 연령이 현행 62세에서 64세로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퇴직 후 연금을 모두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프랑스의 경우 42년을 납입해야 전액 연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 개혁법안으로 43년 납입해야 낸 금액을 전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정확한 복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연금 개혁안은 어떨까요? 프랑스처럼 정년과 수급 시기 등에 대한 논의보다는 임시방편적인 조정만 다루고 있습니다. 국회 특위인 공론화위원회의 첫 번째 제시안은 현재 연금보험료율 9%에서 13%로 올리고 소득 대체율도 40%에서 50%로 인상하는 것에 기본적으로 현재 만 60세까지 내는 보험료를 만 64세까지 내는 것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이 안은 결국 연금 고갈 시점에 대한 우려로 시작된 개혁 논의가 결국 연금 보험료 늘리는 만큼 소득 대체율을 올리면서 조삼모사로 효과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안은 보험료율을 12%로 올리되 소득 대체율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두 번째 안은 보험료율만 올리고 받는 것은 그대로 받는다는 내용으로 재정 안정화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세대별 역차별 논란이 일며 기성세대들만 의식해서 모든 부담을 미래 세대에 떠넘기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즉 프랑스처럼 연금 수급 연령을 올리지 않고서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에도 이번 국회 공론화위원회의 결정은 임시방편적인 대책으로 현재 받고 있는 분들보다는 현재 연금을 내고 있는 분들에게 더 부담을 주면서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는 것으로 많은 아쉬움이 있는 개혁안입니다. 또한 연금 의무 가입 상한 연령을 현재보다 5년을 더 늘리게 된다면 기업체이건 개인이건 내야 하는 보험료 부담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과연 실효성 있는 정책이 될 것인지에 대한 의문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정부에서는 만약 두 가지 안 중에서 연금 개혁 방향을 굳이 잡기 위해 효과 없는 방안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현행 제도를 유지하는 것으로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큰 혼란도 없고 수용 가능한 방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론화 2단계에서 4차례의 토론회를 진행하고 모든 공론화 절차가 완료되면 연금특위에 보고되고 이후 입법 절차가 진행되는 만큼 현실성 있고 개혁이라는 의미에 맞는 변화가 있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회 특위에서 내놓은 국민연금 개혁 방안 두 가지를 살펴보고 제 생각까지 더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정확한 복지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